안녕하세요. 지금 현재 시각은 열 시 십팔 분. 제 상태가 메롱이라서 반만 보여드립니다. 제가 지금 올리브영을 시켰는데 오늘 드림을 시켰거든요. 지금 열 시니까 열세 시 십구 분쯤에 오늘 드림이 도착한다고 하거든요. 한번 기대해보겠습니다. 열두 시 사십육 분인데 벌써 도착을 했다고 문자가 왔지 뭐예요. 산 거 일단 일 차 피지오겔. 제가 원래 피지오겔 이런 브랜드를 별로 선호하지 않았어요. 옛날 느낌 드는 그런 거 있잖아요. 뭔지 알잖아요. 우리 다 같이 느끼는 그 필링. 피부에 트러블이 엄청 났던 그 시기에 올리브영에서 뭘 샀는데 이걸 서비스로 주신 거예요. 그랬더니 피부가 진짜 너무 좋아지는 거예요. 이런 연고 같은 디자인임에도 불구하고 계속 사는 이유가 있구나 라는 걸 알았고, 그래서 제가 이걸 샀어요. 기존에 팔던 피지오겔보다는 훨씬 더 텍스처가 가벼워요. 어? 왜 이 텍스처지? 아닌데? 이거 아니야. 제가 이걸 받아서 쓰다가 너무 좋아가지고 산 거거든요? 제가 사은품으로 받았던 건 요 밑에 색깔이거든요? 보시면 이렇게 완전 soothing인데 얘는 완전 soothing이 아니에요. 아, 이거 사려고 산 건데. 씨. 그리고 나서 요거 샀어요. 에스쁘아. 기존에 쓰던 게 너무 오래돼서 그런지 그 액이 계속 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 주둥이가 <laughs> 계속 물 같은 게 나와가지고 그냥 새로 샀어요. 결국에 또 산 스킨푸드. 아, 이거 머리 말릴 때 붙이고 있으면 너무 딱 맞아가지고 저 이걸로 정착할 것 같아요. 제가 오늘은 삼 주 만에 쉬는 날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열두 시 오십이 분인데 제가 사실 이 책을 산 지 꽤 오래됐어요. 사람들이 다 이게 너무 재밌다 그래서. 근데 아직도 칠십이 쪽이거든요. 아, 근데 소설은 진짜 안 읽혀요. 그냥 글씨를 읽는 느낌이랄까? 그래서 이게 칠십이 쪽에서 더 이상 진도가 안 나왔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쉬는 날에 이 데미안을 격파해볼까 해요. 제가 되게 좋아하는 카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거기 가서 분위기 있게 데미안을 읽으면서 캔디크러쉬 사가까지 즐기고 오려고 해요. 전 지금 천칠백육십 탄이에요. <laughs> 거의 한 일주일째 못 깨고 있거든요. 파주에 가서 천칠백육십 탄을 깨는 것이 목표고요. 그 다음에 데미안을 못해도 이백 쪽까지는 읽고 싶어요. 진짜 인간적으로 너무 안 읽혀. 제가 오늘 이거를 격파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같이 오늘 파주를 한번 가봐요.
Oh my 더워 더워 very very 더워 더워. 도착하면 세 시래요.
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.
출발해볼까요? 아, 오랜만에 놀러 가니까 좋다.
일 킬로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
아, 조용히 해. 나도 알아. 나 천천히 갈 거야.
매일 그대와 아침 햇살 받으며 매일 그대와 눈을 뜨고파 매일 그대.
네가 얼마나 아름다운지.
책은 내 취향이 아니야. 아, 잠이나 자고 싶다. 음. 지금은 다섯 시예요. 결국에 책을 안 읽고 그냥 여기저기 구경하다가 왔어요. 내 차에 오! 현금이 있군요. 그럼 임진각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, 저 처음 타봐요.
그대의 미소를 간직해.
멋있다.
그을진 저 노을 속에 그대 얼굴이 떠올라 또 찬 바람이 불어와
너무 늦게 왔대요. 꾸물대지 말고 빨리 올걸. 저는 역시 행운의 아이콘. <laughs> 저 여기서 네잎클로버 찾으려고 왔는데 여기 네잎클로버 밭이에요. 보세요. 보시면 여기도 네잎, 여기도 네잎, 그리고 여기도 네잎, 여기도 네잎. 여기서 한 열 개 찾았거든요. 이곳은 평화의 곳이니까 평화롭게 열 분 나눠서 소원 빌도록 합시다. 얘는 다섯 잎이에요. 소원을 빌겠습니다.
네가 얼마나 아름다운지, 네가 얼마나 가치 있는지 몰라. 널 비교하지 마. 절대 비교하지 마.